안녕하세요, 형님 누나들, 옆집 동생입니다. 예, 저는 많은 영상에서 이성을 만날 때 자기 관리를 해라, 말을 이렇게 해야 한다 등 나름은 현실적이라고 생각하는 말들로 뼈를 때리는 영상들을 많이 만들었던 것 같아요. 사람이 외모를 보고 능력을 보고 인성을 보는 것은 현실에서는 너무나 자연스럽고 당연한 일이기도 합니다. 하지만 이 조건을 다 만족한다고 한들 그래도 스쳐가는 사람일 확률이 사실 높잖아요. 참 이런 것을 보면 한 번씩은 조금 덧없다고 느낄 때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인연이라는 게 이런 조건을 다 무시하고 기적적으로 만날 수도 있는 것인가 라고 생각을 해보지만 역시 그건 좀 아닌 것 같고요. 저는 제 인생에 유일하게 얼굴과 이름을 명확하게 잊지 못하는 인연이 한 명 있습니다. 그 여자와는 100일을 조금 넘게 만난 짧은 기간이었지만 저에게는 인생의 전환점이 되기도 한 사람이었어요. 이 여자를 처음 만났을 때를 좀 떠올려 봤습니다. 저는 그때 자기관리에 한창 독이 오른 상태였거든요. 조금은 찐따티를 많이 벗어낸 상태였겠죠, 아마. 그 여자 역시 처음 본 모습은 너무나 제 눈에 예뻤고 평범했지만 번듯한 직장도 가지고 있었고요. 말과 성격이 너무나 센스가 넘치는 여자였습니다. 전 분명 이런 점들이 서로에게 많이 처음에는 어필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렇게 서로에 대한 시선이 깊어지면서 점점 저는 나름의 잣대로 그 여자를 재고 있다는 것도 잊어버린 채 행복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이 사람을 만나기 전에는 못 받아본 사랑에 대한 보상을 받으려고 무분별하게 이성을 만나고 헤어지기를 좀 많이 반복했어요. 인생의 목적이 연애였죠, 사실. 그리고 이 여자를 만날 때쯤에는 이 애정에 대한 욕심을 내려놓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니까 사람의 관계라는 것이 좀 그런 것 같습니다. 잡으려고 하면 할수록 멀어지고 묵묵히 기다려주면 더 찾아오는 게 아닐까. 우리가 누군가를 좋아하면 착각하는 게 있어요. 이 사람의 모든 것을 알고 싶고 나만 바라봐줬으면 하는 그런 것이 사랑이라고 좀 착각하는 것 같거든요. 그런데 그럴수록 더 도망가지 않던가요? 이 사람이 나를 필요할 때 옆에 있어주고 혼자 있고 싶어 할 때 떨어져서 지켜봐주는 것. 이건 정말 자신이 살아온 인생부터 안속 깊이 스스로 강해져야 품을 수 있는 마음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이게 가능한 것이야말로 인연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. 저는 현실을 바라보며 끊임없이 거울을 보며 생각을 해요. 과연 이 거울 속에 있는 이 남자를 남자로 봐주는 사람이 있을까? 조금이라도 의심이 되면 저는 곧바로 개선의 움직임을 서슴지 않거든요. 그것이 외모가 되었든 오늘 내가 한 실수의 행동일 수도 있죠. 이렇게 겉으로의 서로의 모습에 정말 우연히 눈을 맞아서 얼마나 이 상대방이 성실하고 열심히 살았고 이타적이고 그리고 나에 대한 진심과 거짓 없는 모습인지 알아가는 것 같습니다. 이런 이미지를 상대에게 심어주는 과정은 절대 어떠한 속임수로도 안 되는 것 같아요. 진심이 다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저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24시간이 얼마나 의미 있게 보냈는가, 이것만이 답인 것 같습니다. 사실 내 인연을 찾고 싶다, 이 마음 자체도 외로움이고 누군가를 바라는 욕심일 수도 있다고 생각하네요. 누군가를 찾는 것을 멈추고 누군가가 바라봐주게 될지도 모르는 나 자신을 위해 열심히 사는 것, 이것이 바로 진정한 인연을 찾아가는 과정이 아닌가 싶습니다. 우리가 인연을 만나는 가장 빠른 길은 타인에게 아무것도 하지 않고 나 자신의 삶을 우직하게 걸어가는 것, 이것만큼 빠른 지름길이 있을까요? 제가 어디서 봤는지는 기억나지 않습니다만 사람이 연애를 할 준비가 되었을 때는 혼자서 행복하고 타인을 갈구하지 않을 때 정말 연애하기 좋은 시기라는 말이 떠오르네요. 저는 여러분에게 그저 느끼는 것을 그대로 들려주는 사람일 뿐이에요. 사실 인연이라는 이 무거운 단어를 정확하게 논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. 제가 아무리 많은 경험을 해도 아직 세상에는 예상치 못한 시기에 말도 안 되는 일이 정말 많이 일어나잖아요. 그만큼 이 인연이란 단어는 정말 무거운 단어인 것 같습니다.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이상 옆집 동생이었습니다.